네, 안녕하세요. 미읽남입니다. 오늘은 미대입시 실기에서 재능의 영역이 얼마나 차지하느냐를 주제로 다뤄보려고 합니다. 어, 아이가 그림을 막 그리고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미술 진로를 진지하게 고민할 때 가장 근본적으로 궁금한 내용일 거예요. 음, 이 주제가 사실 선생님들이죠. 전문가들마다 또 다르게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우선 저는 디자인 미대입시 실기에서만큼은 재능의 영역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노력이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재능 영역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경우가 반인 거잖아요. 그런데 재능이 없어도 노력 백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합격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됩니다. 어, 지금 이야기하는 이 디자인 미대입시 실기 시험은 정해진 시간 안에 문제를 받아서 그걸로 그림으로 표현을 해내는 건데요. 이 말에 두 가지 핵심 단어가 있죠. 정해진 시간 그리고 그림입니다. 정해진 시간이라는 게 중요한 게 그 시간 안에 완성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, 사실 이 부분은 재능이 있어도 훈련되지 않고서는 만들기 가장 어려운 영역이에요. 그러니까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그 어느 사람을 데리고 와도 시간 내 완성이 나오지 않으면 실기 점수는 받기가 어려운 거죠. 어, 시간 안에 완성의 정도, 여기서 이 완성도는 결과물의 마감도, 깔끔함, 정리감을 내포하고 있고요. 그림을 다 그리고 정돈까지 해서 마무리하는 게 완성입니다. 실기 시험까지 삼 개월 이하, 뭐 점점 시험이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사실 이 실-, 시간 내 완성도 부분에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게 돼요. 그리고 방금 말한 대로 아무리 잘 그리는 사람이 와더라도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이 없으면 시험 점수는 기대할 수가 없을 정도로 연습과 노력에 의해서 크게 결정되는 부분입니다. 음, 다음은 그림인데요. 아무 그림이나 완성만 했다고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닌 거죠. 여기서 이 그림에서는 평가 요소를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는데, 일단 첫 번째가 주제 적합성, 즉 주제 해석력이 있습니다. 어, 대학들마다 문제 유형이 조금씩 다른데 주로 사고력까지 보는 서울대, 이화여대, 국민대, 건국대 정도의 최상위권 대학 등이 이 요소를 좀 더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이들의 실기 문제는 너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해라 라기보다는 A를 사용 또는 모티브하여 B를 보여줘라, 또는 A라는 조건에 맞춰서 B를 만들어 보라, 뭐 이런 방식의 문제예요. 그러니까 자유화가 아니고 그려야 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의 조건에 따라서 내가 무엇을 그려내는지는 어느 정도 정답선이 있는 거겠죠. 그런데 A를 그리라고 했는데 B를 그렸다면 아무리 표현력 좋게 잘 그렸더라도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습니다. 이 부분은 문제를 받고 어떤 것을 그려낼지 계획하는 부분이고요. 이건 재능보다 문장을 해석하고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해내는 것, 다양한 문제풀이와 썸네일 스케치의 반복으로 실기력이 늘게 됩니다. 어, 노력으로 늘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여러 실기 요소 중에는 재능의 부분이 많이 작용하는 영역인 것 같아요.
그 문장 문해력이라고 하죠. 글을 읽고 출제자 의도 파악하고 뭘 생각해, 무엇 원하는지 생각해내는 그러니까 국어 실력이 좋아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네, 다음 평가 요소는 조형성, 심미성인데요. 모든 디자인 대학들이 실기 유형에서 공통으로 주로 주요 평가되는 부분이고요. 사실 입시뿐만 아니라 디자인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아름답게 보이는 원리들은 이론이 있는 상황이고, 우리는 이 이론들을 공부하고 적용시켜서 조형 실력을 늘리게 되는 겁니다. 어떻게 말하면 세련된 감, 뭐 디자인 센스 등으로 이야기해 볼 수가 있는데, 결국 이런 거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 요소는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색과 구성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고, 뭐 열한 가지 조형 원리를 공부하고 이 이론들을 사용해서 아름다운 색조합, 화면 구성 등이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가 디자인 센스가 없어도 이런 내용들을 공부하고 잘 적용시키고 이해하고 그렇다면 센스 있는 그림을 만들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제 표현력이 있습니다. 컴퓨터로 디자인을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그림을 그려서 시각화하는 입시 실기이기 때문에 내 디자인 센스가 높더라도 그림의 퀄리티가 낮으면 좋은 점수가 또 나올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이 표현력도 결국 연습하는 양에 따라 실기력이 느는 게 확실하고요. 어, 대학 실기 문제 유형 소재마다 이 표현력이 점수에 얼마나 작용하는지는 또 다르기도 해요. 예를 들어서 표현 묘사거리가 많은 소재라던가 자유도를 갖는 표현 등은 표현력의 영향이 되게 커요. 그러니까 표현력을 잘하면 점수도 높게 받을 수 있지만 표현이나 묘사거리가 없는 소재가 나오거나 구성, composition이 중요한 평면 유형 문제는 표현력의 영향이 적게 작용합니다. 음, 디자인 입시 시험에서 보는 이 네 가지 부분들을 봤는데요. 이렇게 보면 결국 다 노력으로 인해서 느는 부분이 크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재능에 따라서 같은 양을 하더라도 느는 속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런데 미대 입시 레벨의 이 입시 시험은 결국 대학에서도 디자인 그림 실력이 완성된 학생을 뽑는 게 아니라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을 뽑는 거기 때문에 노력으로 미대 입시 실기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입시 시험장에서는 실제로 뽑히는 그림들이 다양하게 뽑히긴 하는데, 일단 두 개의 그림이 있다고 봅시다. 하나는 정말 뼈를 깎는 노력으로 열심히 그렸다라는 느낌이 있는 그림과, 또 다른 하나는 저 실력이 있고 센스가 있어요. 그런데 대충 해도 느낌 괜찮죠? 라는 그림이 두 개가 있다고 치면 보통은 선자가 뽑히는 경우가 더 많은 게 현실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아주 잘 그리는 편에 들지 않더라도 노력으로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게 이 미대 입시다 보니까 누구보다 노력했다는 게 느껴지도록 연습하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